몸에서 노화가 일어나면 피부에도 나타나고 신경에도 나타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항노화 화장품은 일시적 개선에 그치고 중추신경계 질환 치료제는 낮은 효과와 부작용이 여전히 큰 장벽입니다. 그렇다면 세포 재생 기술로 피부와 신경을 되살릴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포 재생 기반 플랫폼 기술. 이 기업은 하나의 기술로 피부 항노화 화장품, 중추신경계 질환 치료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체 플랫폼은 펩타이드, 엑소좀, 저분자, 유전자 기술을 결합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억제하며 콜라겐 재생을 촉진합니다. 실험 결과는 명확합니다. 광손상 회복, 염증 감소, 콜라겐 증가. 이 기술은 피부를 넘어 신경 재생 분야까지 확장됩니다. 후보물질은 신경세포 분화 촉진과 기능 개선을 보여주었으며 향후 헌팅턴병, 치매, 신경면역질환 등 난치성 중추신경계 질환 신약 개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항노화 화장품 원료와 제품 개발, 중장기적으로는 신약 파이프라인 확장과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합니다. 아름답고 건강한 노화를 만드는 세포 재생 기술, 화장품에서 신약까지 연결하는 재생 플랫폼. 새로운 항노화의 기준이 지금 시작됩니다.